The copyright belongs to the original writer of the content, and there may be errors in machine translation results. 판용원 작자 소유, 괴기번과 가능 존재. 원문 저작, 저저작자 기계번 결과. 학습터 밀리크 퍼널리스 아슬리 다리칸, 덴 먼킨 다이터머컨 키썰러헨 달럼 허실 터저머한 메신. 비, 이덩 트랑, 경향신문, 연, 료비 급등으로 원자력 발전과 석탄 발전을 더 가동했음에도 한국전력은 올해 일 분기 팔조 원에 가까운 역대 최대 규모의 영업 손실을 냈다. 사실상 전기요, 금인상 이외에는 뾰족한 방법 없음에도 산업계 지원과 물가 상승을 이유로 정부는 주저하고 있다. 원전, 석탄 발전 이용률 증가에도 적자 폭 늘어 십오 일 한전과 메리츠증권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원전 이용률은 팔십칠 점 오 퍼센트로 전년 동기 대비 육 점 칠 퍼센트포인트 늘었다. 한편에서는 올해 일 분기 칠조 칠천팔백육십구억 원에 달하는 영업적자가 탈원전에 따른 결과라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지만 오히려 원전 가동률은 늘어난 것이다. 지난 일 분기 원전 가동률은 박근혜 정부 임기 이천십삼 년 이천십육 년 평균 원전 이용률 팔십일 점 사 퍼센트보다 높고 이명박 정부 이천팔 이천십이 년 당시 이용률인 구십 점 영 퍼센트보다 소폭 낮다. 한전 적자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등으로 연료비가 급등한 영향이 가장 크다. 그동안 미세먼지 감축을 위해 줄여왔던 석탄화력 발전 이용률도 오십팔 점 칠 퍼센트로 일 년 전에 비해 이 점 육 퍼센트포인트 늘었지만 유연탄 가격이 약 백구십일 퍼센트 뛰면서 경영난은 가중됐다. 연료비 고공행진은 당분간 지속될 전망이다. 한전이 발전사에 내는 전력 도매 가격은 통상 유가와 국제 석탄 가격의 추세를 삼, 육 개월 뒤 따라가기 때문이다. 유가 급등에도 산유국들이 증산에 미온적으로 나서면서 최근 국제유가는 백 달러대를 웃돌고 있는 가운데 생산 차질로 유연탄 가격도 치솟고 있다. 반면 전기요금 인상은 어려울 것으로 예상되면서 한전의 경영난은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정부는 시월에 기준 연료비를 케이더블유에이치, 킬로와트시 당 사 점 구 원 인상하겠다는 계획을 지난해 발표했지만 적자를 메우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다. 원칙대로라면 매 분기마다 최대 삼 원 케이더블유에이치의 연료비 조정 단가를 반영해야 하지만 높은 물가 상승률을 감안하면 가능성은 낮다.
이 분기 전기요금 조정 시에도 삼십삼 점 팔 원 케이더블유에이치의 변동연료비 인상 요인이 발생했지만 연료비 조정 단가는 동결됐다. 이에 따라 한전이 발전사에 내는 전력 도매 가격은 케이더블유에이치당 백팔십 점 오 원인데 비해 한전이 소비자들에게 판매하는 단가는 백십 점 사 원에 그쳤다. 전기요금 동결은 물가 때문. 전기요금 동결에 따른 혜택은 가계보다 기업에 더 많이 돌아간다. 한전이 펴낸 전력 통계월보를 보면 지난해 전력 판매량 오십삼만 삼천사백삼십일 지더블유에이치, 기가와트시, 중산업용 이십구만 천삼백삼십삼 지더블유에이치, 비중은 오십사 점 육 퍼센트에 달했다. 반면 가계가 사용하는 주택용 칠만 구천구백십오 지더블유에이치, 비중은 십오 점 영 퍼센트에 불과했다. 실제 올해 일 분기 전력 판매량이 전년 대비 사 점 오 퍼센트 늘어난 데는 제조업 평균 가동률이 칠십사 점 일에서 칠십팔 점 사 퍼센트로 증가한 영향이 주요했다고 한전은 설명했다. 기업들이 전력시장의 주요 소비자인데도 정부는 산업계 부담을 고려해 요금 인상에 소극적이다. 안철수 대통령직 인수위원장은 지난달 사 일 인수위 전체회의에서 어려움 겪는 산업계를 돕기 위해 전기, 가스요금 등 공공요금 한시적 동결이나 인상 최소화 대책을 포함해야 할 수 있는 다른 방법들을 찾아야 한다고 주문하기도 했다. 전기요금 인상 논의가 지지부진한 것과 대조적으로 해외 주요국은 전기요금을 올리는 대신 소비자 보호 대책을 마련하고 있다. 올해 사월에 전기요금을 오십사 퍼센트 올린 영국은 가구당 에너지 비용 이백 파운드, 삼십이만 원을 할인했고 주민세 백오십 파운드, 이십사만 원을 감면했다. 지난해부터 올해 삼월까지 팔십칠 점 영 퍼센트나 요금을 올린 스페인은 전력 부가세율을 이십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낮췄다. 대신 에너지 가격 급등으로 막대한 수익을 누린 발전 사업자에 세금을 추가로 걷어 재원을 마련했다. 영국도 석유, 가스기업의 초과 이익에 추가 세금 부과를 검토 중이다. 문경원 메리츠증권 연구원은 이 분기에는 한전의 적자폭이 전력 도매 가격 하락 등을 이유로 사조 칠천억 원으로 줄어들 수 있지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급등한 원자재 가격이 지표에 본격적으로 반영되기 시작하는 사 분기에는 적자폭이 다시 확대될 수 있다고 말했다. 박상영 기자 십하깃 경향 닷컴 시 경향신문 경향닷컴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칸 점 씨오 점 케이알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해당 언론사로 연결됩니다.